이공이삼 고이 삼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육 번 문제입니다. 가는 태양에서 네 개의 수소 원자핵이 한 개의 헬륨 원자핵이 되는 반응을 핵분열이죠? 어, 핵융합이죠? 어, 수소 가벼우니까. 가벼운 게 무거운 게 된 거니까, 그죠? 원자번호 일 번, 이 번, 그죠? 핵융합입니다. 됐죠? 문제 없죠? 나는요, 원자로에서 우라늄이 분열? 어, 그냥 가르쳐줬네? 어, 핵분열. 핵분열. 되겠죠? 참고적으로 왼쪽은요, 왼쪽은요, 간단하게 쓰면 수소 원자핵 네 개가, 이렇게, 네 개가. 됐죠? 헬륨 원자의 한 개가 되는 거고요. 됐죠? 오른쪽은요, 우라늄이 핵분열해가지고요, 어, 중성자가 천천히 와서 때립니다. 됐죠? 그러면 나눠졌죠? 두 개로. 그죠? 괜찮죠? 누구랑 누구랑? 바륨이랑, 어, 크립톤 나눠집니다. 바륨이랑 크립톤 나눠지고요. 그죠? 그때 두세 개의 중성자가 튀어나오는 거죠. 연쇄적으로 다 반응하는 겁니다. 그죠? 됐죠? 괜찮지? 갑시다. 기억번에 가는 핵분열이다. 핵융합이죠. 어, 틀렸고요. 틀렸습니다. 핵분열이나 핵융합입니다. 니은번에 둘 다 에너지 방출? 그렇죠. 핵융합이나 핵분열이나 지금 헷갈리지 말라 그랬습니다. 그죠? 핵융합이나 분열이나 둘 다 뭐 질량 결손이 발생하고요. 즉 질량 결손에서 에너지가 발생합니다. 질량과 에너지는 같으니까, 등가성이니까. 같은데 질량이 줄면 에너지가 줄겠죠? 그 차이만큼 에너지가 튕겨나오는 거죠. 됐죠? 둘 다 에너지가 방출되는 거 맞습니다. 되겠죠? 자, 디귿번에 가에서 수소 원자핵 네 개 여기 있죠? 헬륨 원자핵 한 개 여기 있습니다. 질량 같지 않죠? 크죠? 그죠? 수소가 크죠? 줄어든 만큼 에너지가 튕겨나오는 거죠. 어, 질량 결손의 에너지. 됐죠? 같지 않습니다. 누가 더 커야 돼? 앞쪽에 수소 원자핵 네 개가 더 커야죠. 답은 니은만. 되겠죠? 이공이삼 고이 삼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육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.